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가 끝난 지 두 달이 지났죠. 다음 달 초 청주에서는 아시아 처음으로 세계 삼보 선수권 대회가 열립니다. 국내엔 아직 생소하지만 올림픽 정식 종목 채택을 앞둘 정도로 인기가 많은 운동인데요. 대회를 앞두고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을 조진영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옷깃을 잡은 선수가 순식간에 상대를 뒤집어 매트에 던집니다. 바닥에서는 팔을 잡아당겨 상대를 제압합니다. 세계선수권대회를 앞둔 삼보 국가대표 선수들의 훈련 현장입니다.
삼보 자체 시합을 보시면 좀 빠르게 진행되는 부분도 있고요. 어, 좀 지루하진 않습니다. 잡으면 바로 들어가는 기술들이 어, 눈 깜짝할 사이 막 바로바로 들어가는.
러시아에서 시작된 삼보는 유도와 레슬링을 섞어놓은 듯한 무술로 국내에는 생소하지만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이종격투기 챔피언인 효도르 역시 삼보 선수 출신입니다.
삼보에는 뭔가 유도랑 주짓수랑 뭐 씨름, 레슬링 이런 되게 다양한 무술들의 장점만 모아놓은 스포츠여서.
전 세계적으로 선수가 늘면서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이 됐고 올림픽 정식 종목 채택도 앞두고 있습니다. 한국과 러시아 수교 삼십 주년을 앞둔 시점이어서 대회에 거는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과 또 러시아가 또 스포츠 삼보 교류를 통해서 문화, 정치, 경제 교류가 잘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다음 달 팔 일 개막하는 세계 삼보 선수권 대회는 여든여덟 개국 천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실력을 겨룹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진영입니다.